네, 여러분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저에게 편지가 도착했어요, 여러분. 짠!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네. <laughs> 편지 좀 읽어드릴게요. 제가 깜빡하고 있었네요. 네. 편지가 왔고요. <laughs> 글씨가 되게 귀여우세요. <laughs> 글씨가 되게 귀여우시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앞에서 다 편지를 읽어드릴게요. 네. 돈 빌려달라는 <laughs> 편지 아닌가요? 글씨가 되게 뭔가 귀여운 글씨인 것 같아요. <laughs> 방송국 공지사항에 가시면 편지를 받을 수 있는 우체국 사서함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 집 주소가 아니고 우체국 사서함으로 그 주소가 있는데 거기로 편지를 보내시면 제가 받을 수가 있어요. 코가 좀 뚫려 있을 때 읽어야 되는데. 배경음 주세요. 다음 배경음. 이거 배경음 괜찮나요? 너무 장난스럽나요? 괜찮죠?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파니님 호두입니다. 이렇게 편지로 만나니 새롭네요. 파니님 방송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개월이 됐네요. 앞머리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파니님의 매력 때문에 지금도 헤어나오지 못하네요. 파니님 매력에 빠진 후 팬가입하게 되었고 얼마 후에 매니저 면접이 시작되었죠. 그때 매니저 면접 5차 때 인사부장 누나님 앞에서 비키니 입었을 때는 정말 <laughs> 부끄러웠습니다. 진짜 웃겨. 그렇게 녹방 매니저부터 시작됐고 그때 저를 업어키운 오뚜기님, 녹방 멤버 3세님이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본방 인턴으로 올라가게 되었고 피아노 사신 후 연주 중에 곡 소개 부탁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곡 소개 처음 했을 때 헐, 호두님 안되겠다 라면서 그때부터 정직원이 되었죠. 기억나세요? 그 인연으로 여기까지 왔네요. 팬들도 강퇴하고 실수도 많아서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베스트 BJ 파니님 매니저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팬분들도 많은 응원해주실 때마다 큰 힘이 됩니다. 방송도 열심히 하시고 항상 팬분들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모습 볼 때마다 <laughs> 가슴이 찡합니다. 가끔은 뚝뚝 털고 팬분들과 함께 같이 웃고 울면서 방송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혼자 짊어지고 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곧 300일이 됩니다. 300일 축하드립니다. 첫 방송 때부터 오지 못한 게 항상 아쉽지만 못 온 것만큼 더 열심히 할게요. 1주년, 2주년 오래오래 방송 부탁드려요. 항상 옆에서 응원하는 팬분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힘드시면 기대셔도 됩니다. 여기 어깨 넓은 분들 많아요. 그래요? <laughs> 제 첫 팬가입이 파니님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시작과 끝은 파니님입니다. 늘 응원할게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비오는 잠 안 오는 날 밤에 호두 올림. 호두 애인 구합니다. 010 XXXXXX. 네. 네, 호두 오빠 너무 감사하고요. 신청곡 일기예보에 좋아 좋아 신청하셨는데요. 그거 듣고 나서 이어서 이 노래 듣고 나서 다음 편지 읽어드릴게요. 다음 편지는 여러분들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 호부장입니다. 팬분들께도 인사드리고 싶어 편지합니다. 저도 일반 팬으로서 매니저만 맡고 있는 건데 특별 대우해주시는 것 같아 약간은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아프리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 게 많습니다. 제가 잘 못하는 게 있으면 편하게 말씀하세요. 제가 녹방 매니저일 때부터 항상 응원해 주시는 참새님, 말로 표현을 못하겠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임시 매니저일 때 재미로 벙어리 드렸던 스승님 뚜기님, 그 이후로 매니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매니저란 무엇인지 제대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니님 영상 작업해주시는 주로님 감사합니다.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라 항상 부러웠어요. 누나님, 제가 신경 못 쓰는 세심한 부분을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호까지의 창시자 유나님도 감사합니다. 지금은 못 보시겠지만 다시 오시리라 믿습니다. 기다릴게요. 우리 열혈 팬분들, 온조님, 투스 아모르님, 이똥님, 티텀님, 브라보님, 너님, 조아님, 핑크마리님, 피그님, 방배님 감사합니다.
항상 뒤에서 응원해주시는 나철님 감사합니다. 저랑 곡 소개 경쟁하는 시아님, 제 보디가드 러브님, 안티짱 희성님, 주덕님, 승현님, 솔미미님, 송송님, 셀렌나님, 토마토님, 여리님, 비스트로님, 히트치로님, 비경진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연합군 분들, 소망이님, 빨판상어님, 흑송님, 지호님, 몽주도님, 릴모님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께 인사 못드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보단 파니님에게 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PS 추천 질차 부탁드립니다. 호두 올림. 네, 그래요. <laughs> 호두 오빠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